가만히 있어도 마음이 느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함께 있으면 설명하지 않아도 마음이 통하는 사람 말입니다. 그런데 사랑이 깊어질수록 오히려 조용해지는 남자, 그 마음은 도대체 뭘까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관계 상담을 20년 넘게 해온 김정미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중년 남자의 조용한 사랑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잠수 타는 남자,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남자, 일상을 다 털어놓는 남자까지. 이들의 행동 속에는 말보다 깊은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사랑한다면서 왜 자꾸 사라지는지, 질투조차 없는 그 마음이 진짜인지 궁금하셨다면 꼭 함께 해주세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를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에 큰 응원이 됩니다. 1. 사랑한다면서 왜 잠수 타는 남자일까? 분명 어젯밤까지만 해도 사랑해라고 말했던 그 사람. 그런데 아침이 되자마자 연락이 끊깁니다. 전화는 받지 않고 문자에도 답이 없죠. 하루 이틀, 길게는 며칠씩 말없이 사라져버리는 그 남자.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런 행동은 단순한 무심함이 아닙니다. 중년 남성의 잠수는 종종 내면의 불안이나 방어기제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연애 초반 감정이 깊어질수록 갑자기 거리를 두는 남자들이 있는데요. 이는 감정에 휩쓸리는 자신을 제어하려는 심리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사랑은 하고 싶은데 상처받긴 싫은 겁니다. 경기도에 사는 53세 최 씨는 3개월째 만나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다정하고 표현도 많지만 문제는 싸운 뒤입니다. 말다툼이 생기면 핸드폰을 꺼놓고 며칠씩 사라집니다. 나중에 물으면 혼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했다고 하죠. 하지만 그의 여자친구는 그 며칠이 지옥 같다고 말합니다. 기다림 속에서 버려진 기분이 드니까요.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단순히 좋고 나쁨이 아닌 인생 전체를 흔드는 감정 싸움이기도 합니다. 특히 남성은 젊은 시절과 달리 책임감과 자존심이 강해져 감정적으로 밀릴 상황을 회피하려는 경향이 짙습니다. 연락을 끊는 건 이 관계에서 내가 주도권을 잡고 있다는 자기 확신일 수도 있죠. 하지만 중요한 건 진짜 사랑이라면 이런 식의 잠수는 용납되지 않습니다. 사랑은 기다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감정을 맞춰가는 과정이어야 하니까요. 여러분도 혹시 왜 자꾸 사라지는 걸까? 라는 질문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 사람이 진짜 원하는 건 사랑이 아니라 통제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말은 그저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꾸준히 그리고 책임있게 감정을 이어가려는 태도에서 진심이 드러나는 법이니까요. 2. 질투도 의심도 없는 그 남자의 진짜 속마음. 연애를 하면 대부분의 사람은 어느 정도의 질투나 의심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어떤 남자는 상대가 누구를 만나든 밤늦게 연락이 되지 않아도 전혀 신경을 쓰지 않는 듯한 태도를 보입니다. 겉으로는 너그럽고 믿음이 깊어 보이지만 정말 그럴까요? 질투조차 하지 않는 남성의 마음속에는 오히려 사랑의 열기가 식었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모든 걸 다 아는 듯 무관심하게 굴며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해라고 말하는 태도. 사실 이건 존중이 아니라 거리두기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48세 김 씨는 6개월째 만나는 남자에게 이런 감정을 느낍니다. 처음에는 쿨한 사람이라 생각했죠. 그녀가 친구들과 여행을 가도 밤늦게 연락이 안 돼도 그는 한 번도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는 점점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나한테 관심이 있긴 한 걸까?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죠. 중년 남성이 질투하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정말 감정적으로 여유롭기 때문이고 다른 하나는 관계에 애정을 거두었기 때문입니다. 전자는 깊은 신뢰에서 비롯되지만 후자는 더 이상 내 마음을 투자하고 싶지 않다는 무언의 표현이기도 하죠. 가장 큰 차이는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애정입니다. 관심은 표현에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때로는 사소한 질문 하나, 오늘은 뭐 했어? 라는 말 속에도 상대를 향한 애정이 담겨 있죠. 질투를 표현하지 않더라도 감정의 교류가 꾸준히 있다면 그건 건강한 관계입니다. 하지만 아무런 반응도 질문도 표현도 없다면 그건 사랑이 멀어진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지금 곁에 있는 그 사람의 무심함, 혹시 사랑이 식은 신호는 아니신가요? 질투가 전혀 없는 관계는 때론 외로움보다 더 아픈 감정을 남기기도 합니다. 3. 내가 더 했는데? 감정으로 협박하지 않는 이유. 사랑을 할수록 우리는 감정의 무게를 서로에게 재기 시작합니다. 내가 더 기다렸잖아, 내가 더 사랑했잖아 라는 말은 겉으론 아쉬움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감정의 협박입니다. 그런데 어떤 남자는 이런 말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마치 아무 기대도 불만도 없는 듯한 태도로 일관하죠. 이런 남성의 침묵은 때로 더 큰 압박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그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조금은 다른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감정으로 협박하지 않는 이유, 그것은 바로 자존심과 거리두기의 전략일 수 있습니다. 대전에서 자영업을 하는 57세 이 씨는 만나는 여성에게 내가 바쁘면 연락하지 않아도 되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그녀가 미안하다고 하면 괜찮아. 그런 일로 실망하지 않아라며 단호하게 선을 긋죠. 처음엔 쿨하다고 느꼈지만 점점 그는 속마음을 꺼내지 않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중년 남성에게 감정은 한 번 다치면 오래가는 상처입니다. 그래서 표현을 아끼고 오히려 덜 한 척하려 합니다. 나도 상처받았어 라는 말을 꺼내는 대신 묵묵히 물러나는 선택을 하죠. 감정을 무기 삼는 순간 사랑이 지는 싸움이 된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이 침묵은 관계를 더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상대방은 오히려 더 헷갈리죠. 정말 아무렇지 않은 걸까? 아니면 포기한 걸까? 감정을 표현하지 않는 것이 꼭 성숙함만은 아닙니다. 때론 솔직한 감정 표현이 관계를 더 깊게 만들어줍니다. 내가 더 했어라는 말보다는 그때 정말 속상했어라고 말할 수 있어야 진짜 사랑이 자랍니다. 여러분도 혹시 감정을 참으며 거리를 두고 계시진 않나요? 사랑은 계산이 아니라 함께 느끼는 것입니다. 주고받는 감정의 흐름이 끊겼다면 이제는 다시 솔직해질 때입니다. 4. 그는 왜 하루 일과를 숨기지 않을까? 연애 초반 상대방이 하루 동안 무엇을 했는지 자연스럽게 이야기해 줄 때 우리는 이 사람이 나를 신뢰하는구나라는 안도감을 느낍니다. 그런데 어떤 남자는 사소한 일까지 전부 털어놓습니다. 아침에 뭘 먹었는지, 누구를 만났는지, 몇 시에 들어왔는지까지요. 이건 단순한 친절일까요? 아니면 의도된 전략일까요? 중년 남성이 하루 일과를 숨기지 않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상대에게 의심의 여지를 없애려는 배려. 둘째, 자기 세계의 당당한 모습으로 보이고 싶은 자존심입니다. 어찌 보면 가장 투명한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있는 셈이죠. 부산에 사는 60세 박모 씨는 연하의 여성과 교제 중입니다. 그는 하루 일과를 줄줄이 보고하듯 이야기합니다. 아침에 시장 다녀오고 점심은 혼자서 설렁탕 먹었어. 오후엔 친구 만나서 커피 한잔 했고. 처음엔 이 솔직함이 좋았던 여자친구는 점점 지루함을 느끼게 됩니다. 왜 이렇게 자기 얘기만 하지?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의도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자신이 투명하게 행동하면 상대도 똑같이 마음을 열 거라 기대합니다. 하지만 관계는 일방통행이 아니죠. 중요한 건 얼마나 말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공유하느냐입니다. 내 하루를 보여주는 것이 곧 진심이라 믿는 중년 남성의 방식이 오히려 관계를 피상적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과묵한 남자가 무조건 매력적이란 뜻은 아닙니다. 다만 중요한 건 하루 일과를 공유하되 감정도 함께 나눠야 한다는 점입니다.
오늘 누구를 만났어가 아니라 그 사람 만나서 이런 기분이 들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관계, 그게 진짜 가까운 사이 아닐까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방식으로 마음을 표현하고 계신가요? 하루 일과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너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입니다. 말 속에 감정이 빠지면 결국 관계는 하루치 보고서처럼 메마르게 되니까요. 5. 당신의 감정, 진짜 사랑이면 절대 무시 못합니다. 사랑을 하면 감정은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하지만 때때로 상대는 그 감정을 모르는 척하거나 심지어 무시하려 들기도 하죠. 그건 내가 예민한 거야. 그렇게까지 생각할 일은 아니잖아 라는 말은 들을수록 마음을 차갑게 식게 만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진짜 사랑이라면 절대로 상대의 감정을 가볍게 넘기지 못합니다. 감정은 사랑의 언어이자 신호입니다. 그 사람을 향한 내 감정이 무시된다면 그것은 사랑하지 않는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수원에 사는 55세 주부 박 여사님은 연애 중인 남성에게 자신의 불안을 털어놓은 적이 있습니다. 당신이 며칠씩 연락 없으면 나 혼자 버려진 기분이 들어라고요. 하지만 그는 그 정도 일로 왜 그래? 라는 말만 남기고 대화를 끊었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 이 관계가 자신만의 감정 위에 올라가 있음을 느꼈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더 이상 밀고 당기기에 시간 낭비할 나이도 아니고 표현 없이도 통한다는 말은 환상일 뿐입니다. 내 감정을 말했을 때 상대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이 관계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건 용기입니다. 사랑을 지키려는 의지이고 이 관계를 진심으로 대하겠다는 다짐이기도 하죠. 그리고 진짜 사랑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런 감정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표현이 서툴러도 사랑하는 사람의 감정에는 반드시 반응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내 감정이 가볍게 여겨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랑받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이 존중받는다고 느낄 때 더 깊이 마음을 엽니다. 그러니 기억하세요. 내 감정을 무시하는 사람은 내 사랑도 가볍게 여길 수 있다는 사실을. 사랑은 말보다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잠수를 타는 그 사람, 감정을 재지 않는 그 사람, 하루 일과를 소소하게 나누는 그 사람. 그 모든 행동에는 그들만의 이유와 진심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건 하나입니다. 진짜 사랑은 절대로 내 감정을 무시하거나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 사랑을 한다면 상대의 불안에 귀 기울이고 감정을 소중히 다루며 무심하지 않으려는 노력이 반드시 뒤따라야 합니다. 중년의 연애는 말보다 마음을 읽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오해도 깊어지고 감정은 더 민감해지죠. 그래서 더욱 솔직해야 하고 더욱 자주 확인해야 합니다.
그 사람의 침묵 속에 진심이 있는지 혹은 무관심이 감춰져 있는지 우리는 귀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그 사람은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알고 있을까요? 아니면 내가 알아주길 바라고만 있는 걸까요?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숫자 4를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